그럼 가정에는 요리하는 거 넣어야 되나?
요리, 내가 봤을 때는 가정은 요리, 육아, 여행 이런 게 그럼 여행 가족끼리 여, 여행 가는 것도 가정으로 들어가지.
여행도 가정이야? 여행 가정이지.
그렇게 크게 범위를 잡아가지고 그렇게 해야 내가 봤을 때는 더 재밌지. 뭐 좀 똑같은 거. 전기인
나, 나 옛날에 용접 그거 뭐지? 그 뭐 막 녹여가지고 지지는 거 있잖아.
납땜이지 그건.
아, 납땜. <laughs>
용접이 아니고 멍청아.
나 납땜 그거 거의 뭐 A 플러스 받았어, A 플러스.
나도 그거 잘했어.
용접 그 이, 이쁘게 잘해가지고
그거 동그랗게 이쁘게 그거 기- 기판 위에다가 나 라디오 그거 조립할 때 그거 엄청 많이 했어. 라디오 그만 만들라고 했어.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.
날 따라올 사람이 없었어, 원래. 나 가정도 바느질 얼마나 잘했는데. 민서가 어디가? 맛있어? 민서봐, 왜 그렇게 하고 있어?